왜 이렇게 치어들이 많지?
아, 풍경 너무 이쁩니다.
큰 게 안 보여 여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패킹 영상은 아니고 낚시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직접 이 낚싯대 만들어 가지고 제가 잘 아는 포인트에서 소물 낚시를 할 건데, 낚싯대는 대나무로 만들 거예요. 근데 대나무 함부로 끊어서 쓰시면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이 근처에 떨어져 있는 이 뭐라 그래야 돼, 가지를 그냥 주워다가 사용할 겁니다. 네, 오늘 그래서 친구랑 같이 낚시 진행할 거고, 일단 낚싯대 만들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그 대나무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대나무 그냥 가지 떨어진 거 주워서 할 겁니다. 이거 좋다.
말랐다. 떨어진 지 오래돼갖고.
이런 게 이제 떨어져 있으면은 색깔이 요렇게 마른 색깔이 되거든요. 갈색으로.
이건 살아있는 거.
그러면 네, 요게 이제 살아있는 거 푸릇푸릇하죠?
살아있는 거.
요런 거는 이제 따로 불질을 안 해도 휨새도 잘 나오고 끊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생대나무를 쓰실 일이 있으면은 꼭 불로 이렇게 한번 구워가지고 쓰셔야 됩니다. 저는 이거 떨어져 있던 거 그 가지 쳐가지고 낚싯대 만들어 볼게요. 요런 거는 이제 이렇게 알아서 휨새가 잘 나오잖아요. 그럼 이런 거 가지만 이렇게 뚝뚝 쳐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적당히 소물 낚시를 할 거라서 낚싯대가 이렇게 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적당히 한 이쯤에서 잘라가지고 쓰시면은 한 요 정도 적당한 길이의 낚싯대가 이렇게 휨새도 좋고,
내 것도.
이게 보시면 또 마른 나무까지는 요 마디를 딱 끊으시면은 손질이 편해요. 잘 끊어져요. 그래서 요거 성식이 거. 그러면 지금부터 이걸로 낚시 줄이랑 묶어가지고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고고!
여기 보면은 어디?
아, 저기 모기 있더라, 모기. 저쪽에서 할라 했는데 그새 모기 한 방 쏘이고 도망쳐.
아, 런.
Run, you better run.
이거 쓰면 될 듯? 이거?
저희 바늘은 이거 쓸 겁니다. 완전 소물 낚시용. 이렇게 요거 쓸 거고, 뭐 4호라고 돼 있는데 이게 4호 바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민물용 아마 <clears throat> 소물 낚시 바늘인 것 같습니다. 짠.
내 맘대로 낚싯대가 완성됐습니다. 요 대나무 낚싯대에다가 추 달아주고 바늘 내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보겠습니다. 제가 자주 소물낚시 하는 곳에 도착했고 여기서 내려가서 바로 하면 되거든요. 바로 가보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 친구랑.
하와이요?
네. 짠, 여기고요. 여기 물고기가 굉장히 많아요. 저는 여기 요 앞쪽으로 보이는 석축에서 의자 깔고 앞쪽으로 그냥 낚시할 거고 멀리 던질 필요도 없어요. 내려가 볼게요. 자,
이건 저 이따 놔야겠다.
다 써버릴까 이거?
아니, 큰 애들이 별로 안 보인다. 그지?
그러게. 아우, 야, 모기 진짜 많다.
개 많아. 지금도 많지?
한 마리 컷.
어, 온다, 온다. 큰 거 온다. 진짜 미사일임. 평! 하고 와서 막 좋아. 미친 것 같아. 저 큰 거 한번 잡아. 야!
와우.
정말 지린다. 그렇게 크진 않네. 발견이네.
오케이.
오! 좋은데?
사이즈 좋고.
여기다 먹을게.
오케이. 와, 씨. 나이스.
야! 지렸다. 이걸 먹어?
너무 좋고. 오케이.
하셨어?
아.
이야. 내가 하면 너도 하고, 너가 하면 나도 하고. 좋은데? 몰라. 좀 찾아보고 올려야겠다. 이거 이렇게. 큰 거 좀 맞다. 저기. 이야!
우와, 사이즈 좋다.
이야. 손맛 좋았다, 너. 아, 가만히 있어.
못 보여주겠어.
그럼 그냥 담아. 아, 네. 해가 벌써 많이 졌어요. 많이 어두워졌어요. 지금 시간은 한 6시 반, 7시? 한 7시 정도 됐는데 더 해 지기 전에 오늘 낚시 마무리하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은 처음에만 고기가 많이 왔는데 나중 시간이 좀 지날수록 애들이 저희가 떡밥 안 쓰고 글루텐만 써가지고 했더니 입질이 많이 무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낚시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소물 낚시한 거 조과만 한번 보여드리고 얘네들은 다시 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잡은 고기들이고 거의 대부분이 갈겨니가 들어왔어요.
6마리?
6마리 이렇게 갈겨니가 들어왔고, 원래 여기가 돌고기나 피레미 같은 고기들도 많았는데 오늘은 다 대부분이 갈겨니가 들어왔고, 나가랑
진짜 조그만한 것도 있어요, 보면은.
<laughs> 오케이.
안녕.
저희 놀았던 자리는 깨끗하게 치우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